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듭나야 합니다 입니다. 간혹 질문이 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 사역을 하면서 제가 이제 간혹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고 또 하나님께 여쭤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설교를 듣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설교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설교한 횟수를 이렇게 세어보니까 한 사백여 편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설교를 하고 또 듣고 있는데 과연 믿음이 세워지고 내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 질문을 좀 해보았습니다. 저에게도 우리 성도님에게도 어, 과연 믿음은 자라고 있는 거고 성장하고 있는 거고 하나님의 나라는 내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이 귀한 성경을 주셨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 설교뿐만 아니라 유튜브상에 하루에 수없이 많은 설교가 쏟아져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설교가 쏟아지고 있다면, 이렇게 말씀을 흔하게 아무 때나 보고 싶은 시간에 볼 수 있다라면 우리가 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다 이르렀어야 맞는 것 아닐까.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간혹 하게 됩니다. 어, 과연 이렇게 많은 설교를, 그러니까 어느 때보다도 위기라고 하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간통죄 폐지됐고 낙태죄도 폐지되고 그리고 안락사법도 통과되고 모든 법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고 포괄적 차별금지법도 이제 계속해서 발의되고 언젠가는 통과가 되고, 그러면 교회는 참 생각했던 것보다 더 훨씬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은 땅을 치면서 그때 기도하면서 그때 그 부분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했구나, 그런 순간이 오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자유롭게 듣고 읽고 지켜 행하기 좋은 시대가 또 없었던 그런 시대인데, 과연 우리의 믿음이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가고 있는가, 이 부분을 계속해서 제가 질문하고 하나님께 여쭤보기도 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는 평생에 두 번의 출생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자연 출생이 있고요. 육체적, 육적인 출생이죠. 또 성령으로 거듭나는 영적 출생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영적 출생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난 그 영적인 출생을, 그 거듭났다라는 말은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다시 났다라는 말이 이 거듭남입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거듭남은 영어로 born again입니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말이고요. 이것을 우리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중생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사람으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던 새 것으로 다시 태어났다라는 뜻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거듭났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움동산에 여기에 예배하며 출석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거듭났느냐. 요한도 이 앞장에서 거듭났느냐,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거듭나야 한다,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관원이고 니고데모라는 이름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밤중에 찾아왔다라는 건 다른 사람의 이목을 피하여 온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는 소문이 지금 유대 온 땅에 퍼져가고 있었기에 유대인 지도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정죄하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출교하기로 지금 결의해 가고 있는, 추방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기에 대낮에 니고데모가 자신의 어떤 지위를 가지고 이렇게 나아오기는 어려웠던 것입니다. 두려웠던 것이기도 하겠죠. 그러나 밤중에 또 그런 니고데모가 그런 두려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은 이, 그 안에 가장 근원적인 목마름을 또한 가지고 있었기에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근원적인 목마름도 있었기에 예수님께 물으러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니고데모와의 이 대화는 단순히 그냥 예수님과 한 유대인 지도자의 이 대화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크게는 구약과 신약의 만남이고 율법과 복음의 만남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율법과 복음의 만남, 구약과 신약의 만남, 이 가운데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것을 들어야 되는데요. 그때 니고데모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거듭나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라는 말은 종교인 중에 종교인, 그리고 아주 엄격한 종교인. 그러니까요, 사도 바울이 자신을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율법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된 자로서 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성경을 가르치는 자였다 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가 관원이었다, 유대인 지도자였다. 그래서요, 종교적인 문제에 최종 판결을 내리는 산헤드린 공의원의 공의회의 회원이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아주 두드러지는, 그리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아는 그런 어떤 자라고 했는데요. 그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랍비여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이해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말하시는 거, 행하신 기적들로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은 분명 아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는 분명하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기에 그에게 근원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풀리지 않는 질문을 가지고 그에게 나아왔던 것이죠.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알 수 있죠. 지금 이 성경을 가르치는 자였고 종교인 중에 종교인이었던 그 니고데모도 지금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난 이 정도로만 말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가 할 수 있었던 최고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도 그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을 때, 내가 복이 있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것이다, 이런 고 말씀을 하시는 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신지. 그러니까요, 지금 베드로에게 성령께서 놀랍게 고백하게 하셨던 거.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으로 내가 고백하고 있는 거 엄청난 것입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고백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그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런 니고데모에게 하신 매우 충격적인 말씀 삼 절과 오 절에 반복해서 거듭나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다른 표현으로 네가 거듭나지 않았다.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을 하시는 건 네가 아직 거듭나지 않았다. 거듭나야 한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거듭나야 됩니다. 이 새벽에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님, 거듭나셔야 됩니다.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정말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알고 믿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그리고 나의 전부가 되시기를 내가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면서요, 내 마음속에 오시어 나로 하여금 예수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오늘 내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안 들려요. 그렇지, 거듭나지 않으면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해야 되는 것인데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가? 거듭나야 되니까. 거듭나야 보이고 들리는 곳이니까. 거듭나지 않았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분이나 연령으로 볼 때 니고데모는 예수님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 니고데모가 밤중에 그 어린 나이가 젊은 예수님에게 오신 것은 그의 관심이 있었기에, 그리고 그가 바람이 있었기에, 원함이 있었기에 예수님에게 나아온 것입니다. 그 근원적인 목마름을, 그 근원적인 질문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바로 니고데모에게 네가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니고데모에게 이 말이 얼마나 충격적인 말이었겠습니까? 그러나 니고데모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네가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을 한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진짜 거듭났는데요. 진짜 나는 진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셨는데요. 예수님이 나의 전부가 되셨는데요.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심을 내가 한순간도 고백하지 않은 적이 없는데요. 라고 이렇게 대답하시지 않겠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해하지 못했기에 아주 어리석어 보이는 것을 감수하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합니다. 그게 사 절이에요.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그러니까요, 이스라엘의 선생이요, 유대인의 관원이요, 바리새인이요 그랬던 그가, 그러니까 종교적으로는 흠이 없었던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가 지금 예수님에게 아주 어리석어 보이는 그 질문, 가장 그러나 중요한 그 질문을 하는데요. 거듭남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을 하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거듭남이 무엇입니까? 기독교가 말하는 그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을 했대 예수님이 분명하게 대답을 해주시죠. 오 절입니다. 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거듭난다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다시 나는 것, 육체적 재출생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다. 거듭, 거듭이라는 말은 위로부터라는 뜻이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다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것을 정리해보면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새롭게 나는 것이, 이것이 거듭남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육으로 난 것은 아무리 다시 나도 육이요, 영으로 나야 영적인 출생이 되는 것이다. 내가 지금 너에게 영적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영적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난다라는 것이다. 물은 회개함으로 말미암는 죄를 씻음을 말하고요. 그리고 성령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인해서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믿게 하시는 전 인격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거듭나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는 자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교회에 나왔다고 거듭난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기에 목회자의 아주 큰 딜레마가 있어요. 교회에 나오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 다 거듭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다 구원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점검해 보시고 내가 정말 거듭났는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정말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고백을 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삶을 내가 고백하고 있는가, 그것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교회에 나왔다고 다 거듭난 거 아닙니다. 그래서요, 마음이 또 급해질 수 있는 건데요. <laughs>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 없다. 오랫동안 교회 다녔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보지 못하고 들어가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입니까?
가룟 유다가 삼 년이나 바로 지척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시, 따라다니면서 가장 중요한 회계의 어떤 역할까지 맡아가면서 신뢰받았던 그 자리에 있었던 그 가룟 유다가 삼 년이나 주님을 따라다녔음에서도 그 빛을 깨닫지 못하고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겨버렸던 것이 가룟 유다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니까 구원을 받은 것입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니까 거듭난 것입니까? 아니에요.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다. 하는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새롭게 나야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요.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의 핵심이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이면서 결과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거듭났는가? 요한의 관심은 초반부터 거듭났는가? 왜요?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그리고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에 기록 목적이 있었기에 지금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거듭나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것을 초반부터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내가 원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원하심에 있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세움동산에 예배하러 나아오시는, 전도되어 오시는 모든 분들이 오랫동안 내가 아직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거듭났는가 내가 모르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령께서 강권하여 오시기를, 말씀을 들을 때 내 안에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일어나게 하시기를, 나로 하여금 예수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나의 주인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게 속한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